네, 후반전 장신 유나이티드 대 헤브론 경기 시작합니다.
네, 어, 지금 저희가
전반이 어떻게 됐죠?
전반이 일 대 일이 됐는데, 아, 마지막 그 조현철 선수 헤딩이 아, 그 쉽지 않은 골이었는데,
조영찬 선수의 헤딩이 굉장했어요. 마치 호날두의 서전트 점프를 보는 듯한.
아, 전 사실 그거 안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아, 저는 골키퍼가 잡을 줄 알았거든요.
아, 그거 잡을 줄 알았어요. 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야지. <laughs> 네, 에, 말씀드리는 순간, 네, 어,
장신 유나이티드의 프리킥으로 시작합니다.
네. 오늘 경기 혹시 어떻게 예상하나요?
아, 각 팀이 각자 높은 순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 경기 어떻게 될지 잘 모른다고. 와, 그때 슛! 아, 막아냅니다.
아쉽습니다.
윤다니엘 선수가 여러 차례 좋은 선방을 보여줬어요.
어,
아, 역습입니다.
역습이에요, 역습! 아,
네, 골키퍼 잡아냅니다.
어, 위에서 보니까 땅 상태가 엉망진창이네요.
아, 내일 결승까지도 큰 무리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아무도 안 다치게 경기가 진행되길 바랍니다.
혹시 내일 결승 맞으신가요?
아, 예, 내일 결승은 네, 아울 장신성교회 팀과 네, 축구심야 팀이 있는데요. 내일 경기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laughs> 저 본인 출전한다고 너무, 아, 말씀드린 순간!
자, 벌렸어요.
헤브론 역습입니다.
네, 가운데로.
헤브론! 아, 아, 땅이 좋지 않아요.
네,
땅이 다 말아먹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구조입니까? 아, 올렸어요. 업사이드는 아니고요. 네, 넘어갑니다.
아쉽습니다.
아, 경기장이 작은 관계로 공이 네, 쉽게 세게만 차도 날아갑니다.
아,
아, 진행되는데요. 롱볼.
깁니다. 깁니다. 헤브론!
아, 막아내는 윤병훈 선수. 네, 중앙에서 잡았어요. 올라갑니다.
십일 번 왼발 무서운데요.
제쳤고요. 유정민, 유정민, 유정민
왼발 무서운데요. 뛰어갑니다. 뛰어갑니다. 아,
나갔습니다.
십일 번의 유정민 선수의 왼발이 정말 무섭죠.
아, 무섭습니다.
네. 어, 왼발이 굉장히 날카로워서, 네, 그,
어, 네, 무시할 만한 수준이 아니에요. 한번 까딱 놓치면은 바로 골로 연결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네, 중앙에서 커팅했고요. 아, 조금 아쉬웠네요.
자, 갑니다. 아, 지금 굉장히 바람이 많은, 많이 부는 상태라서 집중력이 조금만 떨어지면, 어, 말씀드린 순간 역사, 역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네, 넓게 봤어요. 넓게 봤어요.
역습입니다. 헤브론!
네, 가운데 들어갔고요.
헤브론! 헤브론입니다. 어, 좋습니다.
원투. 자, 그대로 올리나요?
슛!
아, 좀 더 돌파와 쇄도가 빨랐다면
아쉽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때려도 좋지 않았을까요?
네, 좋은 상황이 만들어졌을 것 같은데 지금도 참 좋은 시도였습니다. 원투는 정말 좋았어요.
굉장히 플레이 전개가 아약스와 같은 그런 스타일이었다.
네. 아, 깔끔했죠.
아, 그렇게.
서로 약속된 플레이 너무 완벽했습니다.
네.
아, 수비 강하죠.
아, 말씀드린 순간 본인 어떻게
네, 점점 선수들이 이제 이십오 분 경기다 보니까 많이 지쳐가고 있습니다.
땅이, 이게 땅이 너무 이게, 하, 저희 학교가 그래도 하나님 학교인데,
좋지 않아요. 잔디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 중거리 슛! 네.
선지 동산에도 잡초가, 잡초가 있었을 텐데 우리 학교는 광야예요, 광야.
<laughs> 어림없는 볼. 네, 짧게 들어갑니다.
네, 말씀드린 순간
빌드업을 시도하고 있는 장신 유나이티드. 아, 수비가 탄탄해요, 헤브론 팀이. 아, 이거 처리해야 될 텐데요.
네, 갑니다. 공은
아,
어, 아, 여유로워요. 전요한 선수 굉장히 여유로워요.
눈에 보이는 플레이네요. 정확히 잘 보입니다.
지금 상황이 일 대일 상황이라 굉장히 지금 중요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야, 한 골로 경기가 네, 뒤바뀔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아, 올렸고요. 수비가 실수하면 안 됩니다. 아, 네, 헌신적으로 수비하고 있습니다.
박대호 선수 수비 좋아요. 좋아요. 패스 좋아요.
원투, 아, 막아내는 윤병훈 선수. 아, 오늘 수비 핵심이에요, 윤병훈 선수가.
자, 이우혁 선수 헤브론. 어, 개인기 좋아요.
아, 끌어내나요?
개인기 좋아요. 개인기 좋아요.
아, 반대편!
아, 김원현 선수.
아, 김원 선수 좀 더 천천히 줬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김원현 선수가 점심때 국수를 먹었나요?
네.
막국수. 막 말아먹네요.
아, 무슨 소리죠? 아,
아, 좋습니다. 저쪽에 굉장히 조심해야 돼서 무리하게 공을 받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부상당할 위험 있습니다.
네, 굉장히 선수들의 열정적인 모습. 아, 굉장히 장신리그의 꽃! 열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빌드업을 시도합니다. 자, 바로 역습이 진행되는데, 역습 진행되는 상황에서, 네, 조금 더 뛰어줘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윤현 선수 패스가 아쉬워요.
조금 더. 우리 선수들 조금 더 뛰어줘야 돼요.
굉장히 헤브론은 역습에 강한 팀인 것 같고, 네, 장신 유나이티드는 굉장히 어, 패스와 점유율을 좀 들고, 어, 위험했어요.
확실히 패스에 강화돼 있죠. 어? 아, 저 장면,
어, 위험했어요.
저 장면 한번 본 것 같은 기억이 있습니다. 헤브론 대 축구 심야 때 김현수 선수가 한번 넘어진 적이 있어요.
아.
<laughs> 그 장면과 똑같은 부분인데요. 김현수 선수 부끄러워서 학교를 어떻게 다닐까 싶습니다.
아.
아, 다리 사이로 흘렀고요. 패스 주었습니다.
슛!
돌았고요.
오, 패스 좋아요!
찔러줬는데, 아!
아!
본인이 해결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쉽습니다. 장신 유나이티드의
역시 패스가 강화된 팀이라 확실히 마지막까지도 패스로 어떻게든 만들어 보려는 시도는 좋은데 역시 결과가 필요하죠.
결과주의자인가요?
예, 결과주의자입니다.
고지론자입니까?
골만 넣으면 우승하거든요.
제, 죄송합니다.
십만 원이냐 영 원이냐의 갈림길에 달려있거든요.
아, 십만 원 큽니다.
아, 만들어갑니다.
전도사 생활하는데 십만 원 굉장히 커요. 십만 원이면 학식이 몇 개입니까?
아, 그렇죠. 우리의 꽃 학식입니다.
요즘 학식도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는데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Cutback!
뛰는데요.
합니까? 아, 아쉽습니다.
아, 돌아섰고요.
아쉽습니다.
예, 잘 막아섰어요.
네. 박대호 선수의 열정적인 수비 모습 굉장히 돋보였던 모습이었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 칭찬해드려야 됩니다.
저기 땅을 <laughs> 누가 삽질하는 것 같이 <laughs> 파져 있네요.
네, 아, 저 땅 좋지 않아요.
아, 굉장히 와, 좋은 개인기 시도 좋았습니다.
자, 아, 볼터치 좋았어요. 아, 아쉬웠죠.
장신 리그를 하면서 아, 네네네.
아, 역시 박현용 선수, 박현용 선수가 너무 부드럽게 경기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아,
뺏기지 않죠. 저 선수 쉽게 뺏기지 않는 선수예요.
전 지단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장신 대 지단.
아, 진짜 좋은 플레이, 좋은 콜네임입니다.
헤딩 좋았고요. 어이구!
아, 부리쳐는 심판 제재합니다.
아, 점프하면서 네. 다행이에요. 좀 괜찮은 선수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점프하면서 착지할 때 땅이 굉장히 불, 불규칙하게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착지할 때 굉장히 발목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위험하죠. 조심, 조심해야 됩니다.
네. 여기 보면 주, 차 라인 자체가 엄청나거든요.
자, 프리킥으로 시작합니다.
네.
장신 유나이티드.
전요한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슛!
올렸지요. 쇄도했고요. 아, 아쉬웠어요.
장신 유나이티드! 아쉽습니다.
아쉬운 기회였어요. 수비 사이로 절묘하게 파고 들어갔거든요.
쉽지 않은 패스였는데 굉장히 프리킥을 방금 잘 쳤어요.
아, 좋은 프리킥이었어요.
바로 연결하지 않고 이번에도 패스. 어떻게든 패스, 저렇게도 패스, 마지막도 패스.
역시. 아, 패스만 하다 끝날 것 같아요.
네.
자, 길게 갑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아, 어떻게 되죠? 네, 코너킥이죠.
코너킥 상황으로 헤브론이 공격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아, 코너킥 상황 요즘 페널티킥도 많이 나오고 가까운 포스트로 네, 세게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굉장히 헤브론 팀이 한 방이 있어요.
그렇죠.
네. 정말 한 방이.
기대합니다. 올리는 거
자, 왼발에 유정민 선수.
강하게 또 붙일 것 같거든요. 아, 선수 교체가 있네요.
아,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누구랑 선수 교체가 있죠?
아, 교직원 선생님께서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 더 좋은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면서 짧게 또 아!
아, 아, 우리 서생. 오! 공이 흘렀는데 아쉬웠어요. 들어오자마자 역습! 역습!
정말 위험한 상황이에요.
역습이었어요. 예, 굉장히 위험했어요.
저 상황이.
공을 뺐고 이우혁 선수,
확실히 조금 더 과열되는 분위기 있어요. 아, 공 많이 끄는데 저 선수 뺏기진 않습니다.
전유현 선수가 다 막아주고 있어요, 정말. 아우, 밑에서 고군분투하면서.
아, 사방팔방 띄워주네요.
예. 홍길동인가요?
아, 홍길동이 후회죠.
<laughs> 홍길동이 어디 사는지는 아시나요?
아, 홍길동이 소설입니다.
네, 조용하세요.
네.
네, 말씀드린 순간 헤브론에 <laughs> 삐졌어요?
예.
<laughs>
삐졌습니다.
네, 저는 어디까지나 중계를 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더 맞습니다.
네, 선재동산 주소만 알고 있으면 되죠. 홍길동 사는 곳 알아서 뭐합니까?
맞습니다. <laughs> 이십오 시 옆길이었죠?
아, 네.
저희 지금 네,
다음 상황. 네, 보겠습니다. 네, 드로잉 길게 가죠.
전현 선수 좋았어요. 오, 순두부 순두부 트래핑.
아, 역습에 발단이 되는
아,
윤명원 선수. 아, 또 쳐냈습니다. 아, 저기에는 항상 전요한 선수가 있어요.
고래 움직에는 늘 그가 있습니다. 아, 어, 굉장히 좋은 톡이었죠.
아, 돌파 시도합니다.
돌파 시도. 오!
돌파 시도합니다. 아, 확실히 삼, 사위전 치열합니다.
좋았어요. 굉장히 좋은 시도였어요. 박대현 선수의 어, 노련한 수비 굉장히 돋보였던 순간이었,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 코너킥. 왜 반대편 상황에서 위험한 상황이 왔어요.
네. 또 전유현 선수로부터 공이 시작되는데요. 이번엔 좀 가까이 붙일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네, 골키퍼의 실수를 노리는 경우가 많죠.
네.
아, 골키퍼 위치가 네, 잘 막아내는. 바로 역습 진행하는, 아!
역습입니다. 역습입니다.
아, 역습이에요.
아, 역습이에요.
이거 역습이에요.
헤브론 역습이에요. 헤 아,
옵사이드 아니거든요. 아, 아쉬웠습니다. 어!
유정민 선수, 유정민 선수 부상이 있는 듯한데요.
선수 넘어졌어요. 아,
좀 심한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뭔가 위치를 바꾸면서 다리가 좀 뒤틀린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누워있는데요. 조심해야 돼요. 이게 부상자가 특히 이런 땅에서 위치 이동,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으로 꺾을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저번 경, 저번 리그에서도 네, 십자인대가 나가신 분들이 많았거든요.
아, 많이 다쳤죠. 네, 위험했는데, 아, 털고 일어났습니다.
어, 괜찮은, 아, 다행입니다. 아, 정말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이중민 선수,
아, 팀 내 에이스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특별히 장유와 또 헤브론 선수 간에 어, 부상 없이 좋은 경기로 마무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매너볼 시작했고요.
네. 뭐 경기의 결과를 떠나서 다치지 않고 좋은 어, 경기력으로 또 경기하는 것이 네, 장신리그의 어떤 의미겠죠.
그쵸, 우리가 보고 싶은 게 그런 모습이죠. 아, 길게 갑니다. 아, 근데 헤브론이 많이 뒤로 내려와 앉았네요.
야, 말씀드리니까 실수가 있었고요. 어, 마르세유톤!
자, 움직입니다.
어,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움직여요. 계속 주고받습니다.
여유 있어요.
역시 패스에 특화된 팀이죠.
여유 있어요.
주고받습니다.
아,
아, 전요한 선수 굉장히 어느 곳에든지 다 있어요.
네, 수비의 핵심이에요.
굉장히
정말 많이 뛰는 선수죠.
두 개 심장인가?
아, 밀어주나요?
아, 땅이 아쉬워요.
아,
아쉬웠어요. 어, 윤명호 선수!
태훈 선수 올라옵니다. 오버래핑 했고요. 반대쪽 봤고요.
굉장히 좋은 경기였습니다. 나이스 패스. 아, 아쉽습니다.
아, 막아냅니다. 네, 안전하게 걷어내는 수비.
헤브론 쪽에서 굉장히, 어,
헤브론이 굉장히 수비적으로 나옵니다. 역습 위주의 팀이기 때문에.
네. 네.
아, 네.
<laughs> 네.
골키퍼 안전하게 잡았어요.
아까 저기 그 응원단, 헤브론은 응원단 때문에 힘이 많이 날 거예요.
아, 응원이 정말 멋있죠.
그런데, 네.
많은 선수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처음 봅니다.
네. 서-, 선수가 아니라 응원단이에요.
아, 네, 응원단이.
선수는 저기 한 명밖에 없어요.
네.
응, 나이스 킥.
아, 나이스 킥. 아, 막아내는 전요한 선수.
아, 전요한 선수.
전요한 선수가 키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통곡의 벽입니다.
네.
그의 뒤로 넘어가는 공이 없어요. 압박합니다.
아, 좋아요.
아, 깔끔하게 막아서는 장신 유나이티드.
장신태의 좋은 수비. 좋은 수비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점점 공방이 치열해지고 있는데 균형을 깨줘야 되거든요. 한 번 더 헤딩! 선수들 몇 발자국씩 좀 더 뛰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자리가 나오고 기회가 나와요.
너, 자, 장신유나이티드의 공격.
자, 오른쪽으로 공격 들어갑니다.
좋아요.
벗겨냈고요. 들어갑니다.
십오 분 선수 개인기로!
벗겨냈고요.
오!
두 명!
헤드! 찍었어요!
아, 어떤 결과를 나타낼지.
찍어버렸어요!
아, 반칙을 선언된 것 같은데요.
반칙이 선언됐나요? 공격자 파울로 선언된 것 같습니다.
아, 심판.
아, 참 아쉬운 결과였는데.
좋은 선택이었어요, 심판. 심판의 뜻을 따라야죠.
네.
아, 지금 김하영 주심이 네, 확실하게 보고 있습니다.
헤브론 쪽에서 또 수비를 노련하게 잘, 어, 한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볼 수 있죠.
굉장히 수비가 좋았습니다.
아, 롱볼 막아내고 잡아냈습니다. 수비가 너무 확실하기 때문에 서로 지금 이렇다 할 공격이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어요. 아, 헤브론에서 압박을 시도했고 성공했습니다.
압박 좋아요.
헤브론이 조금 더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이네요. 선수들이 많이 전개, 전, 전진해 있어요.
네, 사 번 선수 굉장히 노련해요. 굉장히 이런 흙에서 저런 플레이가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은데, 네, 말씀드린 순간 실수가 나올 뻔했죠. 이게 땅이 불규칙하다 보니까, 네,
그렇죠. 골키퍼가 아, 자리를 잡기가 어려워요.
자, 네, 천천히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장신 유나이티드. 헤브론이 막아섰습니다.
네, 어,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네, 그대로 진행합니다. 네, 헤브론, 헤브론의 패스.
아, 왼쪽으로 틀어냈고요.
좋습니다. 윤요한 선수, 윤요한 선수.
아, 혼자 뚫어내기는 어렵죠.
좋은 개인기로. 네.
네, 장신 유나이티드에서 지능적으로 막아냈습니다.
창과 방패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드로링 반칙인가요?
네. 드로링은 참고로 이제
장신리그의 명물이죠. 드로링 반칙. 삼, 사위전이 돼도 똑같이 나옵니다.
거의 제가 봤을 때 확률적으로 한 육십 퍼센트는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한 육십 번 이상은 나와요. 전 경기에 있어서.
장신리그의 꽃이죠. 자, 또 새로운 루트로 공격을 진행을 합니다. 길게 줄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안쪽으로 붙일 겁니다. 아, 붙였고요. 헤딩!
굉장히 좋았어요.
과연!
유정민 선수, 왼발의 유정민!
아, 확실히 좋아하는 않았고요.
아쉽습니다. 땅이 이러다 보니까, 어! 말씀드린 순간 좋은 개인기로 풀어나가는 장유!
아, 수비 확실했습니다. 나 미드에서 풀어나가야 되는데요. 네, 막아내네요. 바람이 시원하게 잘 불고 있어요. 축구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한 번 정도 중거리 슛이 나와줘도 좋을 것 같긴 했는데요.
김원현 선수 좋았어요. 좋은 패스였어요. 좋은 전개! 왼발의 유정민! 아!
하필 오른발에 걸렸을까요, 저게?
그에게는 오른발이었어요.
너무 아쉽습니다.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
아, 근데 좋은 시도였습니다.
유정민 선수의 cutback! 아쉬운 순간이었습니다.
선수가 좋아하는 발만 쓸 수는 없거든요.
맞아요. 마치 디마리아와 같은 어떤,
그렇죠. 자, 넓게 전진합니다.
네, 좋은 전개, 오!
아, 노파울이라 합니다.
오! 파울이었습니다. 네.
아, 경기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선수 보호 차원에서 심판이 잠시 경기를 멈춘 것 같습니다.
네, 큰 부상이 아, 큰 부상으로 안 이어져서 다행입니다.
네, 다행입니다.
아, 굉장히, 네.
오프사이드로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자,
자, 다시 또 롱볼로 시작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붙이겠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붙일 겁니다.
좋습니다.
헤딩 뒤로 넘어가는 골. 아, 나갔.
프리킥인가요? 네, 맞네요.
네, 선심은 코너킥을 얘기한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시간대가 거의, 거의 다 됐나요?
이십오 분 경기이기 때문에 네, 한 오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서 칠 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아, 아직 좀 남았네요. 자, 말씀드린 순간 헤브론의 좋은 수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오 분, 칠 분이면 충분히 세 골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시간이에요. 어느 팀이 분위기를 잡느냐에 따라서
오, 오 분에 세 골을 넣는다고요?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
참,
아, 아, 막아냈습니다. 역습 준비해야 되는데요. 뛰고 있는, 네, 역부족이었어요.
아쉬웠습니다. 네.
중...
응원단이 <laughs> 슬슬 하나씩 빠지고 있네요.
네, 응원단 집에 가시는 것 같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응원단 분들.
네. 응원단, 응원단도 힘들어요.
예, 힘듭니다.
그,
자기 시간 빼가지고 나와 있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요.
떼
지금 공격수 두 명이 붙었고요.
공격수에서 장유!
아,
아, 박대호 선수의 좋은 수비! 역습! 네.
확실히 공격은 장신 유나이티드에서 지금 가져가고 있는 역할이 보입니다. 아, 원투!
굉장히 좋은 선수! 슛!
아!
아!
아, 힘이 너무 세게 들어갔을까요?
아쉬웠습니다. 아, 굉장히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 오늘 저 선수 아까울 것 같아요. 영웅이 될 수 있었거든요.
네, 쉽지 않았습니다. 쉽지 않았으나 그래도 뭐 굉장히 좋은 시도였습니다.
아, 확실히 지금 장신 유나이티드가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전개하고 있고 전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네, 그 십사 번 선수, 십사 번 선수의 어, 매끄러운 또 패스로 인해서 예, 골로 이어졌는데요.
어, 지금 어떠한 상황, 아, 차가 나갔네요.
굉장히 아쉬운, 아, 차가 빠져나가네요.
아, 정말 경기를 이렇게 잠깐 멈춰.
아, 테니스, <laughs> 테니스 강사분이세요.
아, 네, 우리에게 좋은 테니스를 가르쳐 주시는 강사님께 감사.
테니스 강사, 아, 테니스 강사. 예, 장신의 또 테니스의 꽃!
굉장히, 아, 굉장히 탈룰라스러웠어요.
테니스 강사님이 또 이렇게 주차를 하셨네요. 아, 저도 저 마음 알아요.
<laughs>
굉장히 가까운데 주차하고 싶거든요.
그렇죠. 아, 나가죠.
테니스의 꽃이 되시는 분이 주차하는 관계로 나가게 됐습니다. 네, 잠시 멈췄지만, 자,
자, 헤브론이 좀 더 앞으로, 아, 짧게 플레이하는 모습을 보더니, 아, 코너킥인가요?
코너킥인가요?
예, 코너킥인 것 같습니다. 자,
이우혁 선수의 코너킥으로 시작이,
한 번 더 안쪽으로 붙일 것 같은 느낌입니다. 더 들어가야 돼요. 선수들이 더 들어가서 바운딩 되는 골을, 네, 마무리해줘야 됩니다.
지금 선수들 간에 굉장히 치열한 위치 선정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자, 말씀드린 순간,
올렸습니다. 어?
아, 제가 봤을 때 핸들로 봤는데요.
저희가 잘못 봤나요? 어, 이것은 골대를 맞고 나오는!
이걸! 이걸 못 넣었어요!
아, 골대를 맞고 나왔습니다.
이걸 못 넣었어요!
너무 아쉬워요.
이거! 이야, 마지막 공격이 될 수도 있었는데요. 헤브론 선수의 공격! 왼발 유조민!
기회 있습니다. 기회 있어요.
파울로 아니로
아직 오 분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기회 있습니다. 자, 역습을 만들어가고 있는 전유한 선수.
전현 선수.
아, 혼자서 지금 몇 명을 마킹하나요?
어!
탈압박이 굉장합니다.
네, 헤브론 선수 슛!
아, 올려줬고요. 중거리 슛.
아쉽습니다.
좋은 시도였습니다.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렇게 바꿔가야 돼요.
헤브론 측에서 굉장히 좋은 슛과 굉장히 좋은 패스와 아, 굉장히 좋은 헤딩이었는데 아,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
아, 서로 한 번씩 계속 주고받는 것 같아요. 아, 저 선수도 아쉬울 것 같아요. 아, 가운데로 잘 찔러줬죠.
굉장히 왼발 유정민, 아, 수비 좋았죠?
이게 왼발에 갖다 놓기 위해서 한번 터치를 한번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가 않죠.
굉장히 좋은 아!
여기 들어가나요? 막았습니다. 골키퍼 좋은 판단이었어요.
전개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용호상박이라고 하죠.
아, 좋은 표현입니다.
아, 굉장히 지금 서로 박빙의 승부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경기 너무 재밌네요.
아, 띄워줬고요. 자, 드로잉으로 경기 진행됩니다.
지금 혹시 몇 시인지 아시나요? <laughs> 제가 수업을 하다 나와가지고.
예. 예, 현재 여섯 시 삼십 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아, 수업이 끝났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 제 노트북 누가 가져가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거 들어가면 지구 끝까지 쫓아갈 겁니다.
아, 흘렸어요.
네.
김원현 선수 헤딩!
아, 아쉽습니다.
뒤로 흘려줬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요.
아니요, 굉장히 좋은 시도였습니다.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네, 좋은 판단이었습니다. 네.
자, 또 전개하고 있고요.
지금 저는 노트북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 노트북 굉장히 비싸게 주고 샀는데 중고, 그것도 저 사기 한번 먹고 그거 산 거예요.
나 아, 들어가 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지금 제가
자, 수비하고 있습니다. 아, 걷어내고요. 안전하게 걷어냈습니다. 아, 이대로 가다간 연장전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수도 있겠는데요. 아, 나무에 걸린 것 같아요.
아, 나무에 걸렸나요?
네, 여기서 보이진 않지만, 네, 나무에 지금 걸린 것 같은데, 아, 다른 분이 계시다면 네, 꺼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이지 않지, 않습니다. 네, 지금 네.
말씀드리는 순간 꺼냈네요. 플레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야죠. 아, 아깝게 공 나갔습니다.
전유현 선수의 아주 아쉬운 패스 아까웠습니다.
자, 이제 점점 오후 끝자락을 향해서 가니까 경기장에 그림자가 들어와 있어요.
네, 참 장신대 석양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장신유나이티드 쪽에서는 네, 햇빛이 아직 비치고 있어서 골키퍼가 아, 잘 보이지 않는 상황에 있고요.
네.
이 점을 잘 이용하면 또 좋은 효과가 나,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롱볼 아, 막아내네요.
아, 윤병호 선수의 좋은 패스! 아,
커팅 실력이 좋아요. 자, 아, 패스 좋습니다.
어우, 이야. 아, 저도 모르게 감탄이 나왔네요.
아, 깔끔하게 같은 팀 있는 곳으로 정확히 지웁니다. 공이 정말 높이 뜨네요.
자, 전개합니다. 아, 넓은 공간, 넓은 공간으로 줬어요.
자, 헤브론 측에 이우혁 선수 개인기로 갑니다.
자, 만들어내고요. 아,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윤요한 선수와 맞지 않는, 아, 이종민 선수의 왼발 아쉽습니다.
유정민 선수가
네, 십오 번 좋아요.
다시 백업을 했지만, 아, 짧게 짧게 주고 있고요.
십오 번 개인기가 좋아요. 개인기가 좋아요. 어, 갑니다. 헤브론의
아, 압박 수비 슛! 아,
와, 굉장히 좋은 슈팅!
아, 이거 골키퍼가 같이 집중하지 않았으면 놓칠 수 있었어요.
아쉽습니다. 아, 골키퍼 굉장히 좋은 선방을 보여줬어요.
아, 윤다니엘 선수 좋은 선방이에요.
아, 네, 아, 수비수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개인 기량이 좋아요. 좋은 패스!
아, 좋은 패스!
좋은 패스! 꺾죠! 윤병 선수의 육탄 방어.
아, 윤병훈 선수도 오늘 열심히 막아냅니다.
아, 윤병 선수 빨라요. 와, 수비의 꽃이에요. 제가 봤을 때 헤브론 수비의 꽃.
어, 살림꾼이에요, 오늘. 전요한 선수와 윤병훈 선수의 수비 대결이 오늘 큰 주목할 점으로 보여집니다. 아, 선수들이 조금씩 지쳐갑니다. 이십오 분 이십오 분 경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거 누가 집중하느냐의 싸움이에요. 슛!
골! 들어갔어요!
왼발 슛!
들어갔어요!
와, 굉장한 슛이었어요.
어마무시한 슛이었어요. 이거는, 이야,
와, 저기서 저렇게 왼발로 때릴 수 있는 선수가 몇이나 될까요?
제가 알기로는 오른발잡인데요.
아, 굉장한 선수입니다. 오른발 왼발 다 쓸 수, 다 쓸 수 있는 선수예요. 아, 여기서 이제 헤브론이 급해집니다.
네, 급해집니다. 급해지면 안 되죠.
네, 얼-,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인데 벌써 한 골을 먹혔기 때문에 이제는 공격, 공격으로 가야 돼요.
아, 이제 퇴근 시간이거든요. 이제 차가 많이 와요.
아, 경기를 점점 멈추게 하죠. 아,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대해서 헤브론 너무 아쉬울 겁니다. 어!
이혁 선수 말씀드린 순간
이혁 선수가
됐습니다. 골 잡았어요. 골 잡았어요. 이혁 선수.
역습입니다. 역습이에요. 역습이에요. 장신 유나이티드 패스 좋아요.
역습이에요. 장신의, 장신한테 역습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집중해야 됩니다.
장신한테 역습. 슛!
아, 이제 장신 유나이티드가 급할 게 없거든요.
아, 맞습니다. 이제는
막아내기만 하면 됩니다. 급한 건 헤브론이거든요.
아, 공격적으로 많이 올라오고 있는 헤브론. 승부수를 띄우고 있습니다.
윤전 선수의 골킥입니다. 아, 굉장히 좋아요.
아, 조심해야 돼요. 한순간에 역습으로 갈 수도 있거든요. 쐐기골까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헤브론, 헤브론 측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슛!
수비 숫자 둘, 공격 숫자 셋! 막아냈습니다.
십오 분 조심해야 돼요. 말씀드린 다시 한번 장신 유나이티드의 또 다른 역습.
아, 침착하게 가고 있어요.
여유로워요.
침착하게.
여유로워요. 아, 전단희 선수의 좋은 선방.
아, 경기 종료됩니다.
말씀드린 순간 경기가 끝났습니다. 장신, 자, 이 대 이, 이 대 일 장신 유나이티드와 헤브론 팀의 경기 결과는
이 대 일. 누가 이겼죠? 장신 유나이티드.
장신 유나이티드가 들고 가게 되었습니다. 아, 이 대 이 굉장히 창과 방패, 방패와 창, 그 용호 상박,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 좋은 경기였고요. 좋은 경기였어요.
좋은 경기였어요. <laughs> 네, 좋은 경기였음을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립니다.
아, 오늘 여러 선수들이 좀 아쉬웠던 장면들이 있었을 거예요. 오늘 많이 후회하게 될 건데,
아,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이거는 거의 막상막하였어요.
네, 정말 좋은 경기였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또 이제 네, 집중력, 선택과 집중의 싸움이었어요.
정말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이런 경기 보려고 우리가 기다린 거였거든요.
네. 네.
저 많은 관중들 보십시오.
야, 관중들 <laughs> 민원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 경기 보려고 다 온 겁니다. <laughs>
<laughs> 행정실에 민원 들어왔다고 합니다.
아, 너무 시끄러웠나요?
<laughs> 네, 뭐 그래도 뭐 저런 운동이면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어, 저희는 또
그렇죠. 오늘 또 경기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오늘 저는 이제 또 제가 놓고 온 노, 노트, 노트북을 가지고 가겠습니다.
노트북, 노트북 가지러 가세요. 노트북 가지러 가세요.
자, 마지막까지 내일 결승 경기가 있습니다. 결승 경기 누가 누구의 경기죠?
아, 내일 결승 경기는 축구심야와 아울 장신성교의 경기가 있습니다. 많은 시청 바라드리면서, 어, 받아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받아들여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따라다단!